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, 바로 어몽어스 암흑의 마왕 해리포터 모드입니다. 이 모드 안에는 여러가지 역할들이 있습니다. 일단 크루원 진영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보시는 이 친구 아이디 해리. 자, 우리 해리포터는 크루원 편이고요. 해리포터가 투명망토를 쓰잖아요, 그쵸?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투명망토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누르면은 투명이 돼요. 약 한 십오 초 정도 동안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웅 바로 헤르미온느입니다. 헤르미온느의 능력은 시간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. 어, 윙가디움 레비오사 이렇게 외치면서 왼쪽 하단 버튼 요걸 탁 눌러버리면은 타임이 돌아간다. 칠 초, 육 초, 삼, 이, 일 하는 순간 뿅! 십 초 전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. 이 기능을 쓰면은 죽었던 친구들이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크루원의 마지막 영웅 론. 우리 론은 어떤 기능이 있냐? 바로 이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움직여지지가 않아요. 하지만 무적이 됩니다. 이십 초 동안 오직 자기 자신만 지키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어요, 론은. 자, 그 다음에 소개드릴 역할은 바로 볼드모트입니다. 암흑의 마왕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지금 마법을 쓸 수 있어요. 자, 보세요. 촉! <laughs> 이거 침 아니에요. 가래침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아부다 카다브라 톡! 그렇지, 이런 식으로 마법으로 죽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거기다가 더 센 거는 뭐냐면은 벤트에서도 마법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벤트 안에서 아부다 카다브라 뿅! 이런 식으로. <laughs> 자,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강력한데 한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. 볼드모트가 해리포터를 마법으로 공격하면은 자기가 죽어요. 볼드모트는 조심해야 됩니다, 이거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악당 역할 벨라트릭스거든요. 일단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스킬이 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마법을 씁니다. 이 마법에 걸리면은 시야가 제한되면서 움직일 수가 없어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법, 요걸 쓰면은 다른 사람의 몸에 들어가가지고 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촉! 죽일 수가 있어요. 그쵸? 중요한 거는 이 볼드모트랑 벨라트릭스가 해리포터랑 헤르미온느, 론을 죽이잖아요? 그러면은 그냥 승리합니다. 그래가지고 크루원들은 이 세 명을 보호해줘야 돼. 완전 볼드모트 대 우리 호그와트의 싸움인 거예요. 자, 그렇다면은 크루원들은 어떻게 우리 호그와트 영웅들을 지켜주냐? 맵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아이템들이 떨궈져 있습니다. 어, 이런 식으로, 그치? 이거 먹으면은 이렇게 들어와요, 아이템이. 그래가지고 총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해리포터 대 볼드모트 누가 이길 것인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. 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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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볼드모트. I'm 볼드모트. 사, 삼, 이. 호잇. 자, 마법습니다, 여러분들. 누구 하나 오면 윙가디움!
안녕하세요.
옆, 옆으로 좀만 와봐요. 옆으로 좀만. 윙가디움 레비움사. 혹! 어, 뭐야, 마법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아니 이거 <laughs> 잠시만. 자, 일단 불 끄고 핑크 와서 나 이거 하는 척 교실 문 닫고 여기서 윙가디움 레디움사. <laughs> 너무 좋았고요. 오케이, 좋았어. 이건 모르지, 그치? 어디?
전기실 시체, 이거 마법으로 죽인 것 같아요.
어떻게 알아요? 뭐야 이거 어떻게 알아?
갑자기 주황이 터짐.
보는 앞에서 죽였어요? 그럼 경크 아님? <laughs> 잠시만.
창고 문 쪽에서 주황 약간 보이는데 갑자기 아무도 없는데 터짐.
윙가디움 레디움사.
주황 마법 맞는 거 같네요.
일단 다들 위치 물어보시죠.
저는 항해에서 배선하고 무기고에서 소행성 미션하고 항해.
저기 검정님 혹시 동선 외우고 다니세요? <laughs> 잠깐만, 검정님 이거 헤르미온느 아님? 굉장히 똑똑한데? <laughs>
그냥 선량한 크루원인데요.
머글이군요. 자, 일단은 검정이는 선량한 크루원. I'm 볼드모트. 쥐도새도 모르게 죽였습니다. 여러분. 쥐도새도 모르게. 이게 벤트에서 킬하는 게 좀 약간 각도가 이상하네, 그치? 자, 다시 한 번 더 문 닫아가지고 킬 쿨 돌리고요. 다시 와가지고 여기서 전, 이거 먹는 척. 여기서 불 한번 싹 꺼주고, 오케이, 좋았고, 다시 나가면서 저기 문 닫고, 창고 문 닫고, 갇혀있는 척. 자, 여기서 와가 들어와가지고 피카츄! <laughs> 피카츄!
안녕하세요.
야, 왜 안 죽어? <laughs> 잠시만. 아니 이거 저 마법 이상한데. 아니 검정이가 지금 본거 같은데 이거? 와가지고 여기서 이거 내가 탁 먹어주고, 어, 검정 시체, 어, nice nice wow. <laughs>
누가 저 조종함 전기실이고요.
일단 지금 이거 식당에 보라랑 민트, 하양님도 식당이죠?
근데 민트님 관리실에 아무도 없었는데 왜 벤트에서 올라오실까?
무슨 소리시죠? 저 지금 보라랑 같이 있는데요? 아이템 먼저 먹기 경쟁했는데? <laughs> 노랑님 지금 조종당한 척하면서 어? 사람 잘못 골랐네. <laughs>
아니 전 진실을 말한 것뿐.
제가 이거 망원경 먼저 <laughs> 먹었는데요? 그래서 보라님 우시던데? <laughs>
민트님한테 전기템 뺏김.
아이템 경쟁하던데.
자, 노랑님. <laughs> 어이 어이 어이, Shut up 말포이. <laughs> 익스펙토 프로늄 나이스. 바로 보내버렸죠. 너무 좋았고, 여기서 산소를 오, 사, 삼, 이, 와라 와라 와라. 윙가디움 레디우사. <laughs> 야, 왜 킬 안해? 아니 왜 kill? Nice! <laughs> <laughs> 이게 바로 볼드모트. 해리, 해리 있니? <laughs>
맞잖아요.
여기가 그 유명한 호그와트인가요? <laughs> Wow, 어, 야, 야, I'm Bellatrix, yo. 제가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로 와가지고 이거 하는 척 하면서 누구 몸에 들어갈까? 노랑이? 들어와가지고요. 마왕, 마왕, 김마왕, 피카츄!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지. 어디?
노랑이 뭐 하세요?
저 방금 조종당함.
제 몸에 누가 들어가서 죽였어요.
어떻게 한 명이 두 명을 조종함? <laughs> 아니, 검정색은 누구한테 조종당했어? 잠깐만. <laughs> 잠시만요. 지금 누가 거짓말하는데?
검도 한 명은 거짓말이네.
뭐야, 이거 버그인가요?
음, 제가 한번 마법 주문으로 버그 고쳐볼게요. 익스펙토 뽀로로니움! <laughs> 고쳐졌나? <laughs>
익스펙토 알루미늄.
잠시만, 이거 노랑이다. 주문 저거 맞아요? <laughs> 알루미늄 캔 던져서 죽인 듯?
근데 검정님이 조종당했으면 킬을 했지 않았을까 하는데.
어? 너무 예리한데? 님 혹시 헤르미온느? <laughs>
익스펙토
검정간염.
검정님, 그럼 직업 있으세요?
전 도비입니다.
도비 나가 있어! <laughs>
네네, 저 직업 있어요.
잠시만, 이거 지금 검정이 직업이 있다 했거든? 그렇지! 이지! 너무 좋았고 두 명 남았어요. 해리포터랑 헤르미온느만 찾아 죽이면 되는데 여기서 못 움직이게? 축! <laughs> 노랑이 지금 못 움직이고 빨간색을 들어간 다음에 피카츄! <laughs> 잠시만. <laughs> 어디? 이러면 이제 날 의심하겠지. 근데 저는 지금 미션하고 있었어. 이거 하면 되거든요 이거?
저기 저 조종당함.
민트님 밑에 시체가 있는데.
저요? 저 전기실에서 미션하는데?
근데 노랑님은 왜 창고에서 가만히 있으심?
가만히 있으면 조종한 거 아니야? <laughs>
이거 근데 아까 맞조종 당했다는 노랑도 수상하고.
어쩐지 알루미늄이라고 할 때부터 <laughs> 과연 nice! <laughs> I'm 벨라트릭 쉐. 오케이? 자, 여기서 요거를 <laughs> 사용하면은 오케이, 좋았고 삼, 삼, 이, 너 멈춰. 너 어디가? 여기서 칙!
<laughs> 내가 멈췄어 지금. 어, 뭐야? 이거 누가 했어 위에? 아, 잠시만, 멈춘 거 아니었어? 이 렉인가?
이건 민트님임. 민트님이 저 따라왔었는데 구속 걸림.
잠시만요. 구속이 걸렸는데 어떻게 원자로로 켜?
미션은 된답니다.
아, 이거 왜 날 보내? <laughs> 아니, 이거 왜 날 보내? <laughs> 잠시만요. 아니, 이거 그냥 더블 킬하면 끝나는 건데. <laughs> 아니, 이거 방금 여러분들 이게 렉이 조금 있었어. 왜냐면은 내가 여기서 썼잖아, 그치? 혹시 몰라. 볼드모트여서 혹시 몰라. 여러분들 이길 수 있어요, 이거? 볼드모트에서 남은 사, 남은 사람이. 아니면 론 죽이면 돼. 어, 론 죽이면 끝난다, 이거. 잠시만. <laughs> 하얀색. 잘 죽여야 돼, 안 돼. 와, 이거 론 죽이면 끝났는데 너무 아깝다, 그치? 아니, 근데 이거 렉만 아니었으면 이겼는데. 어, 근데 여러분들 이 모드 너무 재밌는데요? 해리포터 진영으로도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.